아, 군산대 여러분들이 정말 호응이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. 엄청나요. 코끝에서 확, 입안에서 후.
야,
아, 정말 함성이 정말 대단했는데 그러니까요.
콘서트인 줄 알았어요. 아.
다음 무대까지 여러분 계속 큰 함성 질러주실 거죠? 네! 감사합니다. 그러면 다음 듣고 싶은 곡을 형식상 물어볼게요. 다음 듣고 싶은 곡 있으세요? 아츄하면 가야 된다니까. <laughs>
뭐라고요? 데스티니!
데스티니.
많이 나오고 있어.
어. 뭐라고요?
네, 그러면 다음 곡이 뭐가 나올지 여러분 한번 들어봐 주세요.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.
식스센스가 나올 수도 있어요.